안녕하세요. 오늘은 케이비에스 예능국에서 돌연 사표를 내고 떠난 김광수 씨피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가 만든 프로그램 리스트만 봐도 한 시대를 풍미한 예능들이 줄줄이 떠오르죠. 뮤직뱅크부터 해피선데이, 해피투게더, 그리고 유희열의 스케치북까지. 당시만 해도 시청률과 화제성을 모두 잡았던 이 작품들이 사실상 그의 손끝에서 탄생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케이비에스를 등지고 나왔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방송계 안팎이 술렁이고 있어요. 게다가 더 흥미로운 건 바로 그 김광수 씨피가 엠씨 유재석, 그리고 트로트스타 이찬원과 은근한 접점을 갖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유재석 씨와 김광수 씨피가 과거에 함께한 해피투게더는 대한민국 예능의 황금기라 불릴만한 전성기를 이끌었는데 두 사람이 다시 한번 의기투합해 신작을 기획하려 했다는 루머가 계속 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건 또 어찌된 일일까요? 어떤 이유에선지 김광수 씨피가 십일 일자로 사표를 제출했고 사실상 해임 처리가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케이비에스와의 계약 문제도 심상치 않게 얽혀있다니 뒷이야기가 더욱 궁금해질 수밖에 없죠. 기존의 보도에 따르면 김광수 씨피는 장시간 근무와 과중한 업무 부담 때문에 지쳤고 결론적으로 쉬고 싶어서 퇴사를 선택했다는 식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일부에서는 압박과 갈등이 심해서 사실상 사퇴를 강요받은 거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대형 방송사인 케이비에스니만큼 성공해야 할 프로그램이 워낙 많고 실패하면 제작 책임자가 바로 사퇴 분위기로 몰리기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김광수 씨피 역시 이 높은 책임감과 스트레스 속에 더는 버티기 어려웠을 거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 이슈가 관심을 불러일으킨 결정적 계기는 따로 있습니다. 김광수 씨피가 바로 이찬원과 메시지를 주고받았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이죠. 처음에는 둘이 무슨 사이냐 하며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는데 조금씩 알려진 바로는 김광수 씨피와 이찬원은 엠씨 유재석의 소개로 알게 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때 엠씨 유재석이 제작진과 함께 예능을 구상하는 과정에서 이찬원이 관련된 섭외 가능성을 타진하는 일도 있었다고 하죠. 결국 이들은 서로 연락을 주고받으며 친분을 쌓아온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김광수 씨피가 이찬원에게 보냈다는 메시지에 티비조선 재계약과 관련된 내용이 들어있었다는 소문입니다. 이미 이찬원은 티비조선에서 여러 프로그램 녹화를 이어가는 중이고 사실상 트로트 버라이어티의 대표 얼굴로 자리 잡았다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와중에 김광수 씨피가 그에게 어떤 조언이나 제안을 했다는 식의 이야기가 언뜻 들려오니 네티즌들 사이에서 혹시 이찬원이 티비조선에 불만을 갖고 있는 것 아니냐, 김광수 씨피가 이찬원을 새로운 프로젝트에 데려오려는 건가 같은 추측이 무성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티비조선 내부 사정을 잘 아는 사람들 중에는 이찬원이 상당히 피로감을 호소하고 있다는 주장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무대와 녹화가 끊임없이 잡혀 있어 쉴 틈이 없다는 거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음악적 발전을 지원받고 있지 못하다는 불만이 있는 듯하다고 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풍문이긴 하지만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찬원이 티비조선과의 재계약을 고민하는 건 충분히 납득할 만합니다. 동시에 김광수 씨피 쪽에서는 티비조선이 본격적으로 이익이 안 된다고 판단하면 출연진들을 묵살할 것 라는 과격한 발언도 있었다고 하니 방송계 분위기가 심상치 않게 돌아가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케이비에스가 지금 김광수 씨피와 완전히 등을 지고 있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일단 사표와 해임 절차가 있었다는 건 사실로 보이지만 세부적인 사정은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거든요. 네티즌 사이에서는 김광수 씨피가 케이비에스를 떠났으니 더 이상 그가 새 예능을 기획하기 어렵지 않냐 며 아쉬워하는 반응도 있고, 어쩌면 프리랜서 씨피 같은 형태로 유재석, 이찬원과 협업을 진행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흘러나옵니다. 이미 케이비에스는 물론이고 다른 방송사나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김광수 씨피가 쌓아온 경력과 노하우를 탐낼 가능성이 크니까요. 그리고 이 와중에 이찬원이 자신의 미래를 어떻게 설계할지에 대해서도 큰 관심이 쏠립니다. 티비조선과의 재계약이든 다른 방송사로의 이적이든 그가 움직이면 트로트 시장 전체의 판도가 달라진다는 평가가 나올 정도로 이찬원은 현재 최고의 카드로 꼽히니까요. 팬들은 이찬원이 어디서 활동하든 그가 음악적 성장을 이룰 수 있는 환경이 주어졌으면 좋겠다고 입을 모읍니다. 과연 이 모든 소문이 어떤 식으로 결말을 맺을까요? 중요한 건 이번 사건이 단순히 한 씨피의 사표가 아니라 케이비에스 김광수 씨피와 이찬원의 묘한 사각관계 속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김광수 씨피가 미디어 업계에서 어떤 창의적 기획을 구상하고 그 중심에 이찬원을 세워서 유재석과 함께 새로운 예능을 만들어 보려 했을 수도 있겠죠. 거기다 티비조선의 입장도 배제하기 어려운데 만약 이찬원이 이탈한다면 그 타격이 만만치 않을 겁니다. 어쩌면 김광수 씨피가 이찬원에게 티비조선과의 재계약을 재고해보라고 메시지를 보냈다는 건 조심스럽지만 매우 의미심장한 포인트가 아닐 수 없어요.
물론 모든 건 아직 확실치 않은 루머 수준이지만 네티즌들은 다양한 시나리오를 상상 중입니다. 김광수 씨피가 케이비에스에서 나와 아예 독립 제작사를 차리고 이찬원을 캐스팅해 유재석과 함께 새 프로그램을 런칭한다는 이야기도 있고, 결국 이찬원은 티비조선과 재계약하되 김광수 씨피는 다른 방송사에서 새로운 기획을 하면서 둘이 협력하는 방식일 수도 있다는 추측도 있죠. 방송계에서야 워낙 변수가 많고 당사자들이 모두 말을 아끼고 있으니 아직 알 수 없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분명한 건 이 모든 소문이 한 가지 사실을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찬원의 존재감이 그만큼 막강하고 김광수 씨피나 유재석 같은 인물이 한 프로젝트에 참여하는지가 방송가에서 엄청난 변수로 작용한다는 것이죠. 팬들은 이찬원이 진정한 음악적 길을 찾아갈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다고 희망하는데 그의 성장 가능성과 대중적 인기는 이미 증명된 바나 다름없으니까요. 앞으로 우리는 어떤 전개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김광수 씨피가 정말로 케이비에스를 떠났고 거기에 유재석, 이찬원 등 스타급 연예인들이 얽혀있는 만큼 머지않아 깜짝 발표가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김광수 씨피가 준비하는 신작 예능에 이찬원이 출연 확정 같은 뉴스가 터지면 그야말로 실시간 검색어는 순식간에 도배될 테죠. 반면 만약 이 모든 것이 물거품으로 돌아간다면 한 차례 해프닝 정도로 끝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이런 얘기가 공론화됐다는 점에서 어떻게든 방송가 내부의 변화가 일어날 거라는 관측이 우세합니다. 어찌됐건 이찬원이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그 결정을 돕거나 함께할 제작자나 방송사가 어디가 될지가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찬원이 계속 티비조선에 남을 것인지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을 것인지 궁금하다고 목소리를 내고 있고, 어디든 좋으니 그의 음악적 성장을 전폭 지원해줄 회사를 만나길 바란다는 의견도 많아요. 그리고 김광수 씨피가 과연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이 모든 걸 그만뒀는지, 혹은 정말 지쳐서 떠난 것인지도 여전히 미스터리죠. 정리하자면 케이비에스에서 돌연 사표를 낸 김광수 씨피와 엠씨 유재석, 이찬원이 이어지는 이 흥미로운 연결고리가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김광수 씨피가 그간 쌓은 예능 감각과 기획력이 나영석 피디나 다른 대형 씨피 못지않게 뛰어나는데 왜 이렇게 허무하게 케이비에스와 틀어졌나며 안타까워하기도 하죠. 또 다른 쪽에서는 이것도 어쩌면 패자 부활전처럼 새 출발의 전조일 수 있다. 언젠가 그가 이찬원을 데리고 나온다면 엄청난 파장이 있을 거라는 반응도 있습니다. 결국 결론은 아직 아무것도 확정된 건 없지만 어디서든 불꽃 튀는 협상이 진행 중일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찬원이 이 기회에 다른 방송사나 기획사와 손잡고 폭넓은 활동을 펼치면 어떨까? 그렇지만 티비조선과 쌓아온 기둥 같은 공감대도 무시 못하니 재계약할 수도 있지 않겠냐 등등의 의견을 활발히 주고받고 있습니다. 어떤 선택이든 결과는 아마 곧 드러나게 될 테니 팬 입장에서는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지켜보는 중이죠. 오늘 전해드린 내용은 이처럼 한 씨피의 퇴사 소식이 이렇게까지 파급력을 보이는 건 그가 걸어온 길이 화려했기 때문이기도 하고 이찬원이라는 초대형 스타와 맞물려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결코 흔한 일이 아니니 방송가에 오래 남을 해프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혹시 모르잖아요? 이 해프닝이 또 다른 기회를 만들어 우리가 보지 못했던 새로운 예능이 탄생하게 될지도요. 그 주인공은 어쩌면 김광수 씨피, 유재석, 그리고 이찬원이 함께 만들어 갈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형 방송국의 치열한 재계약 전쟁과 대형 스타의 이동 가능성을 지켜보면서 그 속에서 다양한 시나리오를 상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듯합니다. 혹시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면 저희 채널에서 재빨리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